안녕하십니까, MANSO ORACSIL MOC입니다. 이번 DIY는 MITERSAW 집진장치 만들기입니다. MITERSAW 집진장치를 생각나는 대로 만들어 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집진장치를 만들기 전에 혼자 정했던 미션이 있는데요. 해외 많은 유튜버 분들이 올린 MITERSAW station에 집진장치랑 좀 다르게 만들어 보자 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miter saw를 좀 들여다보니까 딱 저 공간이 보였습니다. 톱날이 돌면서 톱밥이 발생하는 시작점이니까 이 부분에서 톱밥의 진출을 막으면 집진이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고민은 여기까지 하고 생각한 게 정말 될지 일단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대략적인 모양을 잡기 위해서 종이 박스를 활용했습니다. 9T 정도의 자작합판을 사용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실험이라 가지고 있던 자투리 12T 자작합판을 사용했습니다. 레이저 가이드를 제거해주고 그 자리에 집진장치를 고정할 수 있게 꺽쇠를 달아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miter saw가 슬라이딩이 안되지만 일단 miter saw의 각도 절단에서 집진장치의 형태를 파악하기 위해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MITER saw 각도를 바꿔보면서 집진장치가 걸리는 부분들을 체크해주고 형태를 잡아나갔습니다. 참고로 전 miter saw를 한쪽은 45도, 다른 쪽은 30도까지 사용해서 그 범위 안에서 체크를 해주었습니다.
집진장치의 밑판은 톱날이 끝나는 부분에 있는 경사진 반원을 타고 톱밥이 집진장치 안으로 들어오는데 방해를 하지 않기 위해 반원에 맞게 가공해 주었습니다. 집진호스는 옆쪽으로 구멍을 내서 끼워 주었습니다. 여기까지 만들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옆으로 톱밥이 많이 나갑니다. 물론 집진장치 안으로 들어가서 호스로 빨려 들어가는 것도 있고 집진장치를 하기 전보다는 덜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나갑니다. 톱밥이 집진장치 옆으로 왜 나갈까 원인을 찾아보니까 우선 마이터쏘의 회전력이 강해서 톱밥을 분출하는 힘이 빨아들이는 힘보다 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출된 톱밥이 경사진 반원을 타고 사방으로 퍼지는 것 같습니다. 마이터쏘의 회전력을 조절할 수는 없으니까 반원을 타고 퍼지는 톱밥을 좀 더 잡기 위해서 집진장치를 톱날 쪽으로 늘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온 톱밥이 마이터쏘에서 발생하는 바람으로 인해서 다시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입구를 좁혀줘 봤습니다. 영상 처음에 말했듯이 보완해야 할 점이 있지만 집진장치가 없을 때와 있을 때의 톱밥이 튀는 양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영상 편집하면서 나란히 놓고 보니까 차이가 나긴 하네요. 그래도 아직 부족한 점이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집진장치를 완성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완성이 아니라서 안 올릴까 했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편집의 힘으로 한 번에 완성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았어요. 사실은 어설픈 취목인인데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편집으로 감췄던 어설픈 모습도 보여드리고, 물론 너무 어설퍼서 차마 못 보여드리겠는 건 편집하고요. 어쨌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